안녕하세요, 인싸이트 IT입니다. 사전 예약으로 구매한 갤럭시워치8 40mm가 도착했는데요. 제가 쓰고 있던 워치7 40mm 모델과 직접 비교도 해보고 실사용을 위해 구매한 워치 스트랩들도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전부 제가 직접 골라 구매한 제품들이니만큼 솔직한 의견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원래 갤럭시워치7 40mm 크림 모델을 잘 쓰고 있었어서 이번에도 비슷한 크기에 색도 비슷한 40mm 실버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내돈내산으로 언박싱하는 순간은 언제나 즐겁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리뷰한 44mm와 다르게 조금 더 손에 쏙 들어오는 느낌이네요. 확실히 수면 시의 착용이나 휴대성을 생각하면 40mm가 좋은 것 같습니다. 본체의 옆면이나 뒷면의 일부분은 흰색 플라스틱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랩도 흰색으로 들어있는데요. 44mm 모델은 ML 사이즈가 들어갔는데 이는 스몰 미디움 사이즈가 들어갔네요. 워치8 40mm의 무게를 실측해보니 30g이 나오네요. 워치7 70mm의 무게는 29g으로 조금 더 가볍습니다. 아무래도 쿠션 디자인으로 부피가 커지기도 했고 스트랩 결합부가 본체에 통합된 영향도 있을 것 같아요. 위에서 보면 확실히 워치 7이 더 슬림해 보입니다. 하지만 두께를 보시면 워치 8이 더 얇아서 바닥에 바짝 붙어 있어요. 손으로 건드렸을 때 흔들리는 정도가 차이가 많이 나죠. 뒤집어서 뒷면의 센서부를 살펴보면 워치 7은 볼록 튀어 있는데 비해 워치 8은 워치 7을 꼭 눌러놓은 것처럼 납작하게 눌려 있습니다. 두 개를 눌러놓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양 옆이 삐져나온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네요. 옆면 사이드를 보면 이 정도의 느낌 차이가 있습니다. 워치 7 크림은 무광 알루미늄인데 비해 워치 8도 알루미늄이지만 유광의 헤어라인이 들어가 있는 금속 느낌이네요. 그리고 워치 7에는 버튼에 오렌지색 포인트 컬러가 들어가 있었는데요. 워치 8에는 오렌지가 없어지고 대신 흰색으로 테두리를 둘렀네요. 이거는 스트랩도 마찬가지인데 워치 7 스트랩에는 이런 포인트 컬러가 있었는데 워치 7의 스트랩에도 똑같이 스티치가 있지만 이제 흰색으로 바뀌었습니다. 흰색과 실버색으로 조합된 덕분에 눈에 덜 띄고 미니멀한 느낌이 더 강해졌어요. 스트랩과 연결 부위를 비교해보면 워치 7은 원형 프레임에 핸들이 밖으로 삐져나온 형태였고 이걸 연결하려면 스트랩 뒷면에 버튼을 누른 뒤 맞춰서 넣어야 했습니다. 이게 정확히 위치를 잡고 버튼도 눌러줘야 해서 조금 번거로웠죠. 이에 비해 워치 8은 완전히 원터치 방식으로 바뀌어서 버튼을 누를 필요도 없이 본체의 홈에 스트랩을 끼워 넣기만 하면 딸깍 걸리면서 장착이 완료됩니다. 탈착 버튼은 본체에 붙어있고 스트랩을 뺄 때에만 눌러주면 돼요. 빼는 것도 그다지 어렵지 않고 바로 떨어집니다. 그에 비해 워치 7은 탈착 버튼이 본체가 아닌 스트랩 쪽에 위치해 있고 버튼을 충분히 세게 눌러야 핀이 걸려있는 부분이 빠져서 조금 더 힘이 들어가는 구조였습니다. 이런 스트랩 결합 방식은 확실히 더 편해졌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갤럭시워치8을 전작인 워치 7과 비교를 해보았고요. 이제 워치 8 40mm에 기본으로 들어있는 스포츠 밴드를 살펴볼게요. 새하얀 흰색이 본체 뒷면이나 버튼의 테두리의 흰색 파트와 잘 어울리네요. 스몰 미디움 사이즈는 길이도 짧지만 폭도 20mm라서 더 슬림합니다. 미디움 라지 사이즈 밴드도 40mm 모델과 호환이 되지만 밴드 폭이 22mm라서 제가 가진 40mm 모델에는 폭이 20mm인 이 스몰 미디움 사이즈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스트랩을 살펴보면 버클도 본체랑 비슷한 실버색으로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정품 특유의 일체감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커스텀하는 재미를 포기할 수는 없겠죠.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밴드는 스테인레스 스틸의 금속 밴드인데요. 쿠팡에서 가격은 2만원대로 구매했습니다. 제품명에는 갤럭시워치8 클래식용으로 되어 있지만 일반 모델에도 잘 어울려요. 실버 컬러가 스테인레스 스틸의 색감과 비슷해서 자연스럽습니다. 원래부터 세트인 것처럼 밴드와 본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색도 비슷하죠. 사실 개인적으로는 크게 기대 안한 조합이었는데 실물이 상당히 괜찮았어요. 드레스워치로 찰 때나 여름에 시원한 메탈 줄을 차고 싶을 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누아트의 실리콘 스포츠 스트랩입니다. 가격은 8,900원으로 정품에 비해서 확실히 저렴한 편이죠. 저는 카키색으로 골랐고요. 크기는 미디움 라지 사이즈가 왔네요. 그럼 앞서 보여드린 정품의 스몰 미디움 사이즈 크기랑 비교해 드릴게요. 미디움 라지 사이즈가 확실히 폭도 더 넓고 길이도 더 긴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바로 착용해 볼게요. 밴드가 두꺼우니까 상대적으로 알이 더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버클도 스트랩이랑 같은 카키색으로 통일되어 일체감이 있습니다. 이 스트랩에도 스티치 포인트가 있는데 파란색, 오렌지색 컬러로 되어 있네요. 이런 포인트가 있으니까 좀 더 캐주얼해 보이긴 합니다. 이게 없었으면 상당히 밋밋해 보였을 것 같아요. 민자 컬러와 평평한 표면 때문인지 더 밋밋해 보이는 느낌이네요. 다음은 오렌지 컬러의 실리콘 스트랩입니다. 가격은 1만원이 조금 넘는 11,600원에 구매를 했고요. 표면의 디자인이 올록볼록 좀 더 터프한 느낌이라서 구매해봤습니다. 작년엔 갤럭시워치 울트라가 이런 색 스트랩 조합이었는데 멋졌던 것 같아서요. 마침 워치페이스에도 오렌지 핸즈가 있어서 잘 어울리네요. 근데 여기도 스티치 포인트가 있는데 그냥 빠졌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렌지 색감이 강렬한데 포인트 컬러까지 들어가니 좀 조잡한 느낌이네요. 착용해보면 좀 얇아진 갤럭시워치 울트라 느낌이 들더라고요. 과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터프함이 잘 묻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신축성이 있는 braid 재질의 블루 컬러 스트랩을 골라봤습니다. 가격은 13,900원으로 생각보다 좀 비싼 편이었네요. 패브릭 재질로 시원하고 신축성이 있어서 착용감이 괜찮을 것 같아 구매했는데 착용을 해보니 길이를 조절해도 신축성 때문에 오히려 헐렁한 느낌이 계속 들고 무엇보다 본체와의 연결 부위가 검은색으로 마감되어 있다 보니 본체가 검은색, 실버색, 검은색의 투톤 느낌이 되어버려서 밴드의 블루 컬러와도 잘 어울리지 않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 연결 부위를 실버색으로 만들었다면 훨씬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그 다음은 고동색의 가죽 스트랩입니다. 가격은 1만원 미만으로 9,680원에 구매했네요. 스티치 디자인이 눈에 띄는 클래식한 가죽 스트랩인데요. 이 스트랩은 재미있는 게 핀이 외부로 노출되어 있는 워치 7의 형태예요. 그래서 본체 밖으로 힌지가 튀어나와서 착용감은 좀 줄어드는 단점이 있겠네요. 근데 재미있는 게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핀을 빼고 다른 밴드를 장착할 수도 있어서 집에 남는 워치 7용 22mm 스트랩이 있으면 갈아 끼울 수도 있겠습니다. 디자인 조합 자체는 깔끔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버클도 유광 금속 재질로 마감되어서 본체와도 잘 어울리고요. 가을에 캐주얼한 복장에 특히 잘 어울릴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제일 선호하는 밴드인데요. 벨크로로 부착하는 패브릭 스포츠 밴드입니다.
가격은 10,970원에 구매했습니다. 연결 부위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검은색이라서 잘 눈에 띄지 않고 검은색 스트랩과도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실 디스플레이의 색이 검은색이니까 안 어울릴 수가 없는 조합이죠. 이게 스트랩을 내 마음대로 당겨서 벨크로로 아무데나 부착할 수가 있어서 답답하지 않도록 길이 조절이 자유로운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뗄 때에도 편안하게 찍찍이만 떼면 떨어져서 편리합니다. 밴드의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데일리로 차기에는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지금도 이 밴드와 함께 워치 8을 착용하고 편집하고 있네요. 여기까지 갤럭시워치8 40mm 실버를 언박싱하고 제가 쓰던 워치 7과 비교하고 밴드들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솔직히 말하면 디자인적으로는 좀 아쉬웠습니다. 아무리 봐도 기존의 원형 디자인이 더 미니멀하고 슬림하게 보여서 울트라를 닮아서 뚱뚱해진 모습이 어색하게만 느껴졌습니다. 새로운 밴드 시스템과 얇아진 두께로 착용감은 나아진 건 사실이지만 기존의 디자인은 유지한 채 착용감을 개선하는 방안은 없었을까 아쉬웠네요. 여러 밴드들을 고루고루 착용해보며 이것저것 시도해봤지만 아무리 봐도 동그란 갤럭시워치 기본 모델의 미니멀한 느낌은 많이 사라졌고 대신에 갤럭시워치 울트라의 미니 버전을 차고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워치 40mm는 여자분들 손목에도 잘 어울렸었는데 이제 워치 8은 40mm도 가느다란 여자 손목에는 잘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이번에 새로 추가된 신체 측정이나 얇아진 착용감은 마음에 들었지만 퉁퉁 부른 모습이 익숙해지기 전까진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갤럭시워치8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께 참고가 되셨길 바라며 여기까지 인싸이트IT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